모르겠죠. 자, 차이점에 대해서 자, 설명해 드릴게요. 점수 차이 거의 없습니다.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아, 대, 되려 이천팔십은 메모리가 아, 브이램이죠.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이천팔십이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천팔십을 사야 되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차후의 가능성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천팔십을 사야 되느냐. 자, 이천팔십에는 뭐가 추가되냐면요, 알티코어라는 거하고요, Tensor Core, 이게 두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알티코어는 자, 우리 황 회장님이 그, 그 행사에서 두 시간 동안 열심히 열심히 개 지랄 떨은 어, 레이 트레이싱 관련된 거고요. 예. 이거는 솔직히 나는 큰 기대 안 해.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겁니다. 이거. 자, Tensor Core에는 테, Tensor Core는 이제 주로 이 딥 러닝용 연산 코어예요. 원래 이때까지 주지 않았었어요. 예. 원래 이때까지 주지 않았던 건데 이번에 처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Tensor Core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하게 되냐면요, 요걸 하게 됩니다. 자, 통칭 디엘에스에스라고 부르는 기능인데, 요게 뭐냐? 우리가 솔직히 사케이나 큐에이치디에서 굉장히 솔직히 좀 힘들잖아요, 프레임이. 내가 알아본 바로는 그래. 이 Tensor Core라는 걸 이용해서 해상도 관련 연산을 먼저 하는 거야. 이런 기능이에요. 구-, 궁극적으로 이런 기능이에요, 이런 기능. 그러니까 이거를 적용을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때까지 이 Tensor Core라는 거는 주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커-, 이때까지 우리가 쓰던 칩이 커팅 칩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Tensor Core는 쿼드로랑 테슬라에 밖에 안 들어갔었어. 근데 요번에 넣어줬어, 이 Tensor Core라는 거를. 그러니까 요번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다, 그 어떤 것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Tensor Core다. 일부 그래픽 표현 삭제했던 거 맞을 겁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요번에 제일 중요한 건 Tensor Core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 Tensor Core 때문에 그래, Tensor Core. 그래서 저는 이 딥러닝 super sampling 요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요, 요거랑 Tensor Core가 그 우리가 원하는 그 사케이 있죠, 사케이. 요거 뚫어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이거는 그냥 뭐 제가 봤을 때 그냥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딥러닝 super sampling이라는 기능이 요번에 처음 도입되는 기능인데 그 Tensor Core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번에는 이천팔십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임스 문님 후원 이천사백 원 감사합니다.
제임스 문님 반갑습니다.
태야 물결표 오랜만이네요.
이천사백 원 고맙습니다. 자, 일단 이 그래픽 그래픽이 있잖아요. 사, 많이 사용 안 하는 제품은 사실 뭐 성능이 이 정도까지 필요가 없어. 근데 성능이 더 많이 필요한 것들에서는 우리가 천팔십 티아이의 천팔십 티아이의 한계를 봤잖아. upscaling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달라. 풀 에이치디는 영향이 적을 거예요. 다만 이제 큐에이치디와 사케이로 가게 되면 이 딥러닝 super sampling이 엄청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을 언제 적용하느냐의 문제긴 하지만 앞으로 이런 트렌드를 NVIDIA가 이끌고 갈 것 같습니다. 예. 이끌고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저는 이천팔십을 사는 게 맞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천팔십과 천팔십 티아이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 일단. 그리고 천팔십 티아이를 만약에 산다 그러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이렇게 덤핑 세일이죠. 개, 개 거저로 파는 거. 그런 거를 할 때 샀으면 좋겠습니다. 은규 노우님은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한 대 조립할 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예, 저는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자, 저의 결론은 이천팔십 티아이냐 천팔십 티아이냐 선택을 해라. 이천팔십이다 나는. 왜냐면 나는 Tensor Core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크기 때문이다. 알겠죠? 예, 이거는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다만 이제 기대해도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